저희는 지금 포르쉐 718 박스터를 만나고 있습니다. 옆에 한상기 기자가 나와 계십니다.
안녕하세요.
어떠세요?
718 박스터요?
네.
네, 좋아요. 차 되게 잘 나왔어요. 뭐 포르쉐가 그렇듯이 이 터보 엔진으로 바뀌었지만 자연흡기 별로 생각 안 나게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. 엔진 성능도 굉장히 좋고요.
아니 근데 이렇게 담담하게 좋아요 그러실 정도밖에 안 돼요?
제가
더 좋은 것 같은데.
원래 좀 시크해서.
<laughs> 이 차가 4기통이잖아요.
예.
혹시 타보셨나요?
예, 아니요. 저 동승만 해봤어요. 예.
이게 4기통이라 좀 거부감이 있거나 이러진 않을까요?
아니요. 아니요. 차 무지하게 빠르고, 뭐 911처럼 911도 트윈 터보로 바뀌었지만, 배기량 downsizing 되면 바뀌었지만, 별로 그 자연흡기 생각 안 나게 잘 만들었잖아요.
오, 네.
박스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이 박스터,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박스터 엔진이, 이 4기통 엔진이 911 3.0 트윈 터보 엔진과 거의 같아요.
야.
예, 그거를 좀 잘라서 만든 거거든요.
그럼 뭐 메커니즘은 거의 그냥 네.
같아요. 예, 같아요. 근데 대신 911은 3.0 트윈 터보는 배기량을 일원화했잖아요. 3.0으로.
네, 네.
근데 박스터, 718 박스터의 경우에는 2.0이나 2.5리터 두 가지로 나오죠. 박스터는 2.0, 박스터 S는 2.5리터.
그리고 이 엔진 소리가 좀 덜덜덜덜 하면서 좀 그런 게 있네요.
예. 뭐 포르쉐가 그렇죠. 예.
<laughs> 엔진을 뒤에 넣질 않나. 아이 참나.
D가 아니고 저기 중간.
네, 이 차는 중간이죠.
예, 중간에.
그 top도 열리는 게 보니까 지금 저 뒤에서 보니까 보통
예. 예. top 시스템은 동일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지금 이 718 박스터의 경우에는 이 톱 시스템 제외하고 보디의 모든 패널이 바뀌었다고 합니다.
네.
예.
Top만 동일하군요.
예, 톱만, 그러니까 톱 시스템만 동일하고 보디의 모든 패널이 바뀌었다고 해요.
이 톱을 어디서 만든다 그러던데 어디, 이름.
뭐 CTS 아니면 뭐 독일 그 업체에서 만들겠죠.
근데 트렁크가 저 뒤가 열리지 않고 바로 이렇게 바로 접히고 바로 열리고 이런 구조인가 보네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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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마 가장 빨리 접히고 닫히는 개폐 시간이 가장 빠른 톱 중에 하나일 거예요. 가장 빠른 건 아니고 가장 중에 하나일 거예요, 아마.
예. 단순하고.
예, 단순하죠. 뭐 차가 작으니까 일단 기본적으로.
그렇죠.
예, 루프가 작으니까 빨리 접히죠. <laughs>
아, 이제 이렇게 봐서는 911하고 이 박스터를 구분하기가 힘들 정도 이러면 모르는 사람 차 알못이죠, 이러면.
그러니까 이 718 박스터가 예전에 박스터에 비해서 좀 이렇게 차 급이 좀 올라간 느낌이 있어요. 엔진은 줄었지만 차급이 좀 올라간 느낌이 있어요. 기본적으로 이 디자인이 예전에 비해서 더 와이드해지고 낮아지고 그래서, 예, 특히 이 앞쪽의 경우에 이 앞쪽, 이 펜더와 보닛의 이 높낮이 차이가 예전에 비해서 많이 생겼는데, 예, 이거는 저 오리지널 718 박스, 오리지널 박스터가 아니고 오리지널 718 레이싱 car의 그 디자인을 계승한 거라고 합니다.
예. 예. 아, 그렇죠. 아, 그러네요. 네. 아, 718 레이싱카라는 게 옛날에 있었던 차인 거죠?
예, 그래, 예, 50년대, 예, 50년대.
그 차도 4기통.
예, 그 차도 당연히 사기통이었죠. 그러니까 그 정통성을 아마 부여를 하고 싶어서
예.
여기다가 <clears throat> 718의 이름을 붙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부터의 박스터와 카이맨은 앞에 718이라는 이름이 붙는 거죠. 그래서. 그리고 지금부터는 예전에는 박스터가 좀 더 비쌌잖아요.
아. 예, 예.
근데 지금부터는 가격이 똑같아요.
<laughs> 다 비싸진 거죠, 다.
예. 아니, 예, 아니, 잠깐. 아이고, 착각이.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박스터가 좀 더 비싸요. 그러니까 기존 동일한, 그러니까 노멀한 상태로 돌아간 거죠.
<laughs>
기존이 좀 이상했던 거고 사실은.
네. 그렇죠.
예.
아.
<clears throat>
야, 근데 이 보닛 이런데 곡선 보니까 이 전 날카로운 선들이 되게 생겼네요.
예.
저게 포르쉐에서 없던 선들 같은데.
그리고 이번에 저기 4포인트 요 저 주간등 새로 들어간 거고요.
네.
그리고 이 911처럼 요 앞에 인테이크가 되게 많이 커졌죠. 예, 이거 엔진이 터보로 바뀌면서 이게 냉각 성능을 위해서, 예, 앞에 인테이크 사이즈를 크게 크게 키웠습니다.
아. 아, 그렇군요.
그리고 <clears throat> 이 사이드 인테이크 역시도 크기가 커졌죠. 예, 크기가 커지고 그리고 이 핀이 두 개가 됐죠.
아, 그러네요. 이 차 사실라고 알아보신 거예요?
아니?
왜 이렇게 많이 알고 계세요? 아,
그리고 뒤에, 그러니까 이 뒤에 같은 경우에는 딱 보기에 넓어 보이는데 실제로 사이즈는 동일하대요.
이야.
폭은.
아, 그래요?
예, 근데 그 디자인에 <clears throat> 묘수를 부려서 폭은 동일하다고 합니다.
아, 진짜 가로선이 많아졌나? 이게 되게 넓어 보이는 그런 면이 있네요.
예. 예, 낮아졌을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스포일러도 더 확대가 됐고요.
예.
그리고 이 저기 헤드램프처럼 여기 4포인트 제동등이 또 추가가 됐죠.
아,
그리고 박스터, 일반 박스터는 머플러가 하나, 박스터 S는 두 개, 이렇게 차별화가 됩니다.
저기서 하나 있으면 좀 어색할 것 같아요. 가운데 저기 하나만 나오면.
그죠? 나 같아도 이왕 사는 거 돈 좀 더 써서 박스터 S 살 것 같아요.
사신다고요?
아니, 나는 아니고. <laughs>
감사합니다. 한상기 기자였습니다.
예.